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3월 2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국내 시장이 요동치고 있는데요. 지난 금요일 날 달러원은 급등을 했고 국내 주식은 폭락하고 채권은 그 와중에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의 상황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발 불확실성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미국 선거 후에 시장이 우호적 분위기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어느 정도 반전되고 있다. 그 이유를 보면은 현실적인 문제에 직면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2주 동안 미국 경제 데이터들이 슬로우 다운하고 있고요. 트럼프 관세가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계속 생기고 있고요. 또 유럽이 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있었는데 그런 게 난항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보면 S&P가 2주 연속 하락을 했고요. 트럼프가 당선됐던 11월 5일이 5782였고 그리고 지난 2월 28일이 5954거든요. 그런데 5782까지 혹시라도 내려가게 된다면 그게 중요한 레벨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하면서 시장의 sentiment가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요. 그 bearish한 sentiment가 지금 굉장히 증폭되고 있습니다. 위쪽에 있으면 bullish한 거고요. 아래쪽에 있으면 bearish한 건데 상당히 지금 많이 내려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외환시장을 보면은 달러 약세가 주춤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관세 정책에 크게 반응하고 있는데요. 트럼프 취임 직전의 숫자하고 그 이후에 내려갔던 바닥하고 그리고 지금의 숫자를 한번 비교해 보면 달러 인덱스는 110이었던 게 트럼프가 처음에 우호적으로 좀 하고 관세를 뒤로 미루면서 106까지 내려갔고, 그리고 이번 주에 107.50까지 올라간 거는 다시 3월 4일부터 캐나다와 멕시코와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바로 시작하겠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 정도 올라갔고요. 달러엔은 같은 기간에 159, 149, 150.60입니다. 달러엔이 유로에 비해서 좀 움직임이 컸습니다. 달러 인덱스 움직임보다는 달러엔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이게 더 큰 거거든요. 112, 106이 된 거고 159가 149가 된 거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온 레벨은 비슷합니다. 달러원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는데요. 기본적으로 옌하고 비슷하긴 한데 옌보다 조금 더 많이 크게 움직였고, 그리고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갔습니다. 올라올 때 달러 인덱스나 달러 옌에 비해서는 지금 많이 올라온 거거든요. 그런 움직임이 국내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달러원이 다시 1460원대가 된 건데요. 한번 생각해 보면 달러원이 상대적인 취약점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큰 폭으로 약세가 됐고요.
결국은 엔화는 연초 915에서 지금 970까지 오른 것이고, 그리고 달러원은 몇 번 말씀드린 대로 국내 주식과 연계성이 커지면서 금요일날 국내 주식이 폭락과 연계가 좀 됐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조금 더 길게 보면은 1460원대 국민연금이 강한 개입을 했잖아요. 그런 후 폭풍으로 많이 내려갔다가 또 바로 그 자리까지 올라온 그런 후 폭풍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2월 25일 날 금통위가 금리 인하를 했잖아요. 이게 영향이 있었나요? 제 생각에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이자율 차이보다는 성장률이 1.5%, 1.3%밖에 안 되는 것이 문제인 거지, 지금 금리 자체를 내려서 미국과의 이자율 차이가 커진 것이 달러원의 약세를 만든 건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한은 총재가 그야말로 막말을 했습니다. 금리 인하 실기 질책에 대해서 막말로 대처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네가 더 잘하면 다음에 네가 총재 돼서 해라, 이런 뜻인데요. 매우 부적절합니다. 정확한 표현은 이거였습니다. 맡겨주시면 자꾸 실기했다고 얘기하지 마시고 더 잘할 수 있으면 다음에 한국은행 총재가 되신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뭡니까? 국민이나 그 금융계 관련자들한테 네가 더 잘하면 네가 해봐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그야말로 한국은행 총재로서 매우 부적절한 발언이고요. 한은은 계속해서 환율에 대한 오해가 계속되고 있는 걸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환율이 지금 약세가 되고 있는 이유는 이자율 차이가 아니고 경기입니다. 그래서 경기를 낙관해서 이자율 인하를 실기를 하는 후유증을 지적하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굉장히 감정적으로 대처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오해가 계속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국민연금을 통한 개입으로 시장을 막은 거, 그거는 한국은행이 직접 개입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더 나쁜 것 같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여러 번 설명했지만, 첫째는 국민연금 스왑을 통해서 또는 국민연금의 기존의 포지션에 대한 선물환을 파는 거는 둘 다 외환보유고가 줄어드는 형태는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더 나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한국은행이 컨트롤을 못하는 거거든요. 국민연금은 그냥 국민연금의 스케줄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레벨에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외환시장을 운영하는 한국은행 개입하고는 다른 거거든요. 그리고 모든 시장의 패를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국민연금을 개입시킨 거는 최악의 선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과 채권을 보면은 국내 주식은 폭락을 했고 그 와중에 채권은 안정되고 있는데, 아시아 주식이 특히 관세에 민감한 것 같습니다.
결국 미국의 목표는 중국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중국에 본격적으로 칼을 뽑게 되면은 아시아 주식이 영향을 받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국내 주식은 취약성이 아직도 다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정치 불안이 있고요. 그리고 주주 환원책이 계속 지연되고 있고 지금 상법 개정도 거의 물 건너가는 분위기 아닙니까? 그래서 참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채권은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지금 상당히 있는데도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경기 급락 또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이자율을 낮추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과 한국 모두 안전자산 수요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금요일 날 저녁에 미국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반등을 했는데 국내 주식이 과연 얼마나 쫓아갈 수 있을지가 궁금하고요. 채권은 미국에서도 강세가 되고 있는데 우리는 또 얼마나 갈련지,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달러원은 지금 1460원에서 국민연금은 어떻게 할 것이고 글로벌 레벨이나 달러 엔 레벨보다 우리가 오히려 더 높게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서 다시 혹시라도 글로벌 레벨이 107에서 108, 110 쪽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달러원은 버텨낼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내려간다면 얼마나 또 내려가는 건지 이런 것들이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돌아왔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정신 좀 차리고 또 트레이딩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